하나님을 배반했던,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던, 하나님을 멀리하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던 우리를 영원한 사망에 매임받아서 살아가던 우리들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어 주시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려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 우리는 주님 앞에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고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아무것도 들고 나갈 것 없는 보레지 같고 마른 막대기 같고 정이 같은 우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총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탕자가 아버지의 집을 떠났지만 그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심정이 있었고 돌아오는 탕자를 맞이하여 주셨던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의 집을 떠난 탕자가 아니었습니까? 우리를 기다리시고 불러주신 주님, 아직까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하나님이여, 우리를 건져내어 불러주셨던 주님께서 그들을 동일하게 구원하여 주시고 멸망과 사망으로 달려가는 영혼들에게 주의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이 그들에게 증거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 듣고 복음의 비밀한 것을 깨달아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까지 함께 하신 주님께서 앞으로도 주께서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선교사님 말씀을 들고 싸우니 종 예수의 기름 부으시고 말씀의 지혜, 지식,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증거되는 말씀을 마음 가운데 잘 박힌 못처럼 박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말씀과 함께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생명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